당신을 살게 하는 진짜 힘은 무엇인가? 톨스토이가 이 충격적인 질문을 던졌을 때 당신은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 성공, 명예 같은 현실적인 가치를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톨스토이의 위대한 작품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는 우리의 통념을 정면으로 뒤흔들며 전혀 다른 답을 제시합니다. 구두장이 시몬과 천사 미하일의 이야기를 통해 진정으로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거든요. 톨스토이는 단순한 이상론을 말한 게 아닙니다. 그는 인간의 가장 깊은 본성을 꿰뚫어 본 겁니다. 인간을 살아가게 하는 진정한 힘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존재한다고 말하죠. 첫째, 사람 안에는 사랑이라는 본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적인 존재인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는 타인을 향한 연민과 사랑이 본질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둘째, 사람에게는 미래를 아는 지혜가 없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오늘의 행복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톨스토이는 말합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인생이니 지금 이 순간을 사랑으로 채우라고 말이죠. 셋째, 사람은 사랑 속에서 삽니다. 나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과 사랑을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진짜 힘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힘이 결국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작은 연민과 따뜻한 마음이 결국 우리 모두를 더 행복한 삶으로 이끌 테니까요.